안녕하세요. 이런 집 어때요의 우성희 팀장입니다. 오늘 나온 현장은 부천 중동에 위치한 더 스테이트라는 나홀로 아파트 현장이고요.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총 십일 층 건물로 오십구 제곱 전용면적, 아파트 이십오 평형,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라고 합니다. 근데 제가 오늘 촬영할 타입은 구 층, 복층형 타입을 좀 촬영하려고 해요. 아파트에서 복층이 좀 찾기 힘들죠. 좀 생소하고 해서 복층을 촬영하려고 합니다. 주차는 이렇게 필로티 주차 세 대 앞쪽으로 나오고요. 이렇게 자주식으로 일렬 주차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이 학교가 이제 부천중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부천 초, 중, 초등학교, 중학교가 바로 앞에 있고요. 위에 올라가서 리뷰 도와드릴게요. 네, 전실입니다. 보시면은 왼쪽으로는 이렇게 신발장 키 큰 장이 두 칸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코너 쪽으로는 신기하게 이렇게 팬트리장이 들어가 있네요. 여기도 신발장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하단부에도 이렇게 띄움 시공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보관하시기 편하고요. 오른쪽으로는 뭐가 없습니다. 선반입니다. 그냥 선반 있어서 뭐 화분이라든지 손소독제, 마스크 차키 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중문은 삼연동 스틸 재질의 슬라이딩 도어 시공되어 있습니다. 원래 여기 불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조금 고장난 것 같아요. 좀 아쉽네요. 그리고 삼연동 스틸 재질 슬라이딩 도어 시공되어 있고요. 들어가시면은 일괄 소등 스위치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먼저 주방부터 보이네요. 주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일자형 주방으로 나와 있고요. 냉장고 자리는 한 대네요. 한 대인 게 좀 아쉽긴 한데, 어, 뒤쪽에다가 여기다가 설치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래도 폭이 좀 넓은 폭이 나와서 식탁 자리도 이쁘게 조명 잘 나와 있고요. 엔텍 제품 후드 들어가 있습니다. 비싼 고가의 제품이죠. 그리고 쿡탑은 아직 설치는 안 됐는데 하이라이트 삼 구짜리 기본 들어가고요. 그리고 하이라이트가 싫으실 시에는 도시가스 가스레인지도 이렇게 배관 나와 있어서 교체 선택 가능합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베란다가 나와 있습니다. 어, 네. 이쪽은 창고 용도로 그냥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뒤를 돌면은 베란다가, 통베란다가 굉장히 크게 나와 있습니다. 폭도 길이도 어마어마하고요. 열 자 이상, 아, 이십 자 이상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 보일러, 대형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수전 나와 있습니다. 역시.
그 베란다를 통해서 이렇게 두 번째 중간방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냥 흰색 실크 벽지로 이렇게 잘 마감되어 있고요. 바닥은 헤링본 타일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특이한 점이 방문이 여닫이식이 아니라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이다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장점이 이제 방 문을 열 때 안쪽에서 간섭이 없어서 이쪽 공간도 좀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좀 특이하게 잘 나와 있죠. 나가시면은 이렇게 거실이 보입니다. 여기는 복층 구조입니다. 총 방 다섯 개, 그리고 화장실 세 개 구조고요. 여기는 계단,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는 헤링본 스타일의 원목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 벽면이랑 천장은 화이트 실크 벽지로 시공되어 있어서 바닥이 이렇게 톤이 다운되어 있으면 층고가 더 확실히 좀 넓어 보입니다. 높아 보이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 삼성 제품 빌트인 예정이고요. 우물형 천장으로 층고 높게 개방감 좋게 나와 있네요. 정남향이고 앞에 보이는 학교는 부천중학교 바라보고 있습니다. 티비 쪽 자리랑 이제 소파 쪽 자리 모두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어, 육 인용, 오, 육 인용 소파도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 위에 복층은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또 특이한 게 여기는 편백나무 시공이 되어 있네요. 이게 되게 비싼 친환경 자재인데 습도 조절이랑 뭐 애기들 아토피 이런 게 좋다고 합니다. 왼쪽으로는 메인 화장실, 샤워부스, 해바라기 샤워 수전, 그리고 유리 파티션 잘 되어 있고요. 일체형 세면대, 변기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요 거울은 이렇게 터치식으로 간접등 켜실 수 있고요. 맞은편에는 안방 위치하고 있습니다. 안방도 천장도, 천장이나 벽면 편백나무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갈 예정이고요. 안방 폭은 지금 열한 자 정도, 열한 자 반 나오네요. 어, 퀸사이즈 침대랑 그리고 화장대, 그리고 장롱 놓기에는 조금 애매한 사이즈 같습니다. 부부 욕실도 이렇게 우드 느낌의 그냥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허리 선반 길게 나 있고 일체형 세면대, 변기, 샤워부스는 조금 아쉽지만 뭐 간단한 세면 세족이나 간단히 샤워하시기에는 무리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기준층 같은 경우는 지금 안방이랑 방 두 개, 아, 방 하나죠. 이렇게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그리고 베란다 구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복층 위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계단 위치랑 그 계단 뭐 높이들이 적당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구조도 잘 된 것 같아요. 동일한 사이즈입니다. 거실 잘 나와 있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일 층 기준층 거실 폭이랑 같네요, 길이가. 여기도 인터폰 이렇게 잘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 대신에 이제 이렇게 계단실로 뺀 거죠. 그리고 이쪽은 메인 화장실도 있습니다. 기준층이랑 동일하게 샤워 파티션, 샤워부스 돼 있고요. 일체형 세면대, 허리 선반, 변기 나와 있고요. 뒤를 돌면은 이제 아까 안방이랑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 시스템 에어컨이 안 들어가 있는 게 좀 아쉽네요. 채광창은 남향으로 잘 나져 있고요. 여기는 부부욕실 대신에 이렇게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이불이랑 뭐 이렇게 안, 그 안 입는 옷들 간단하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으로 옷방을 쓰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실크 벽지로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고요. 나와서 이쪽이 방이 두 개네요. 여기도 미닫이식으로 알파 공간이라고 하죠. 여기를 약간 폴딩 도어로 설치를 해서 조금 더 고급스럽게 꾸몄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이렇게 여기도 남는 공간, 수납 공간 많고요. 여기 사이즈도 지금 아홉 자 반, 아홉 자 반 정사각형 사이즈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크 벽지 마무리 되어 있고요. 무난하죠, 인테리어가. 그리고 이쪽 작은 방, 아홉 자 정도 나오는 작은 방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이쪽 방이랑 옆에 중간 방이랑 베란다랑 이어져 있습니다. 통베란다가 두 개죠. 이렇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상당히 넓죠? 합쳐서 스무 자 넘게 나오는 것 같아요. 폭도 잘 나오고 있고, 여기 세탁 공간으로 쓰시고 뭐 반짐들 창고 용도로 쓰셔도 충분한 공간 나옵니다. 이렇게 복층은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구조고요. 기준층은 방 두 개, 화장실 하나, 두 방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리뷰 마치겠고요. 복층, 아파트 복층 찾기 정말 힘들죠. 또 저도 보면서도 약간 생소하면서도 반갑기도 하고 신기하네요. 우측 상단 보시면은 이런 집 어때요? 저희 연락처 있으니까 어, 자세한 분양가랑 대출 정보, 그리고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